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자, 썸네일 보고 깜짝 놀라신 분들, 그리고 제목 보고 깜짝 놀라서 들어오신 분들 많을 걸로 예상합니다. 어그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얘네들 다는 아니고 한 대만 빼고 다 폐기 처분할 예정입니다. 1년의 마지막 날, 이게 무슨 영상일까요? 자, 제가 요 며칠 전에 구독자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제 막 미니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이었는데 튜닝 미니카를 종목별로 그분이 튜닝 미니카를 한 대, 뭐 오픈 한 대, 스톡 한 대, 그리고 비기닝 한 대, 베이직 한 대, 이런 식으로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해가지고 엄청나게 정을 들여가지고 만드시고 관리하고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봤어요, 제가. 근데 거기서 제가 내가 지금 과연 내가 만든 튜닝 미니카들한테 정을 주고 있나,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나 라고 제 자신한테 물어봤을 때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스톡 미니카도 스톡 미니카고 무슨 튜닝 미니카든 간에, 얘는 이제 코알라는 스피드 쪽이죠. 무슨 미니카든 간에 제가 이거 컨텐츠로 이렇게 계속 계속 만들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정이 없습니다. 정이 있는 미니카는 여기서 얘밖에 없어요. 제가 처음으로 제대로 튜닝해가지고 처음으로 한국 타미야 대회라는 대회를 나갔던 이 투스톡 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얘 빼고는 오늘 다 폐기 처분할 예정입니다. 근데 어떻게 폐기 처분을 할 거냐, 물론 부품 분리 다 해가지고 이런 거 다 플레이트 다 비싼 거거든요. 이거 롤러 이거 다 비싼 건데 부품 수급용으로 폐기 처분을 할 겁니다. 얘네들 부품 다 갈고. 그래서 그 전에 마지막으로 오늘 1년의 마지막 날, 그리고 투스타의 생일날이니까 <clears throat> 얘네들 마지막 주행하는 거 보여드리고 얘네들 다 폐기 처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코알라 같은 경우에 뽀로로는 살려두고 코알라만 폐기 처분하는 이유가 이제 360도 트랙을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360도 트랙도 빨리 SMC몰 갖다 줘야 되는데 곧 갖다 드릴게요. SMC몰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360도 전용으로 만들었던 튜닝 미니카인데 얘도 이제 부품 수급용으로 요 롤러들, 비싼 롤러들 다 빼가지고 다시 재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그냥 오늘 아무것도 없이 폐기 처분하고, 요 스톡 미니카, 코알라 계속 나오고 싶어하네. 자, 너 거기 있어 그냥. 오늘 요 스톡 미니카 5대 주행하는 마지막 주행 모습 보여드리고 얘네들은 다 폐기 처분될 예정입니다. <laughs> 갑자기 왜 눈물이 나냐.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간단합니다. 이게 지금 이 버닝선 빼고는, 버닝선 얘도 진짜 멋있게 튜닝했는데, 자, 버닝선 빼고는 전부 싱글류의 슈퍼2, 얘도 슈퍼2, 얘는 VG 셰시, 얘는 FMA 셰시, 이렇게 싱글류의 미니카가 많아가지고 라이트 대시 똑같은 얘로 계속 갈 겁니다. 얘로 그냥 랩 타임 한 번씩 재보고 분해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라이트 대시 더블로 해가지고 랩 타임, 과연 이 5대 중에 가장 빠른 미니카가 무엇일지 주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보러 Let's go. 자, 일단 투스톡 주행 보도록 할게요. 저쪽에 랩 타이머 설치해 놨습니다.
딱 두 바퀴 랩 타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투스톡 같은 경우에 저번에 울트라 대시 끼운다고 브레이크 세팅을 좀 빡빡하게 해놔가지고 속도는 많이 안 난 것 같은데 첫 바퀴 16초, 두 번째 바퀴 15초, 총 합쳐서 31.3초 나왔습니다. 이게 기준이 되겠구만. 그래도 역시 안정적으로 주행 잘 됩니다. 좋아. 자, 다음 미니카는 소닉으로 만든 이 튜닝 미니카. 앞에 슬라이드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이 미니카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코스모 소닉을 리뷰하자마자 아, 얘는 빨간색으로 튜닝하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깔맞춤 이렇게 해가지고 튜닝했던 미니카인데 얘도 이제 마지막 주행하고 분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FMHC의 코스모 소닉 트랙 주행 볼게요. 자, 마지막! 자, 이 코스모 소닉 같은 경우에 첫 번째 바퀴 15.9초, 두 번째 바퀴도 15.8초, 그래서 31.8초 나왔네요. 아까 투스톡보다 0.5초 느립니다. 0.5초 느리게 나왔어요. 다음 미니카로 go go. 자, 이번에 굴려볼 미니카는 바로 이 검정 DCR인데요. 요 미니카 같은 경우에 제가 올검 배트맨 미니카 같은 미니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만들었던 완전 검정색, 롤러도 전부 검정색으로, 이거 비쌉니다. 이거 한 20만원 넘게 줬던 것 같아요. 검정색 DCR 마지막 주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1등은 투스톡인데 과연 31.3의 기록을 넘을 수 있을지 그걸 보는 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 같습니다. 주행해볼게요. 와, 얘 빠르다. 와, 얘 왜 이렇게 빠르냐? 오! 얘 왜 이렇게 빠르냐? 얘 살려줘야 되냐?
오! 얘 흑 DCR 얘 너무 빠른데요? 자, 첫 번째 바퀴 14초, 두 번째 바퀴 13초, 그리고 총 해가지고 27.9초 나왔습니다. 얘 살려둬야 되나? 얘 왜 이렇게 빠르죠 오늘 갑자기? 어? 원래 이만큼 안 빨랐다는데. 일단 얘는 잠깐 살려둘지 말지 보류하도록 할게요. 오우, 너무 빨라. 27.9초. 자, 이번에 굴려볼 미니카는 제가 새로운 섀시 VG 섀시라는 새로운 섀시가 나왔다고 하길래 한번 만들어본 핑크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본 미니카인데요. 샤이닝 스콜피온 한정판으로 만든 요 미니카. 아, 요것도 정말 추억이 많은데 주행 보도록 할게요. VG 섀시 스톡 미니카 마지막 주행. 자, 얘도 빨라요. 오, 좋아. 자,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자, 이 VG 섀시 점프 미니카 같은 경우에 첫 번째 바퀴 15초, 두 번째 바퀴 14초, 그래가지고 30.1초 남았습니다. 30.1초. 오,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선방했어. 잘 가라. 그리고 이 VG 섀시가 구동부가 좋은지 소리가 엄청 깨끗합니다. 오우, 너무 깨끗해버리고. 자, 이제 유일한 더블 모터 섀시인 버닝썬 튜닝 미니카. 이 미니카 같은 경우에 앞뒤로 절구 세팅, 그리고 밑에도 여기다가 830도 넣었네. 어우, 앞뒤로 절구 세팅한 게 참 인상적인 미니카였는데요. 얘도 버닝썬 이 한정판 미니카를 은색 라카로 도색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얘 마지막 주행 보여드릴게요. Let's go. 오케이. 한 바퀴만 더. 오케이. 얘도 근데 구동부 소리 엄청 깨끗하네요.
자, 과연 불타는 태양 버닝썬의 기록은? 자, 16.3초, 16.1초 해가지고 32.5초 나왔습니다. 아, 아쉽다. 너도 이 플레이트, 금색 플레이트 다 내놓고 분해다 이제. 자, 이렇게 오늘 여기 있는 미니카들 주행 한 번씩 마지막으로 다 해봤습니다. 일단 얘는 살려둘 예정이고요. 얘는 제가 조만간 보강을 하든 청소를 하든 뭐 셰시가리를 하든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빼고라도 지금 보시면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아, 근데 이거 지금 막 이런 거 비싼 거 개당 한 20에서 25만원 정도 든 것 같은데, 그거만 해도 이게 얼마입니까? 100만원 넘는 돈인데 얘네 다 분해해가지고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 주행 너무 빨라가지고 살려두려고 했는데 그냥 처음에 마음먹은 대로 다 그냥 분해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년부터 또 새롭게 시작될 투스타TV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요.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배터리 아저씨 여러분들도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길 제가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얘네들 이제 다시 못 봅니다. 안녕 얘들아. 빠이빠이.